쿠팡 가입자 약 3,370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됐습니다. 국내에서 발생한 최대 규모의 개인정보 유출 사태로 사실상 전 국민의 개인정보가 털렸다는 분석입니다. 쿠팡에서 퇴사한 중국 국적 직원이 관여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최초 유출 시점인 지난 6월부터 5개월간 파악하지 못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최근까지 악성 코드가 발견되지는 않으면서 서버 인증 취약점을 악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에서는 쿠팡의 관리 소홀에 대한 비판이 거세게 확산되고 있으며 스미싱과 보이스피싱 등 2차 피해 우려가 제기되며 당국은 피해 확산 방지에 나섰습니다. 박대준 쿠팡 대표는 쿠팡 계정 3,370만 개가 무단으로 노출된 것으로 확인됐다며 노출된 정보는 이름과 이메일, 배송지 주소록과 일부 주문 정보라고 말했습니다. 쿠팡은 현재 기존 데이터 보안 장치와 시스템에 어떤 변화를 줄 수 있는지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쿠팡은 모바일 앱과 피해자 개별 연락을 통해 개인정보 유출 사실을 공지했습니다. 쿠팡은 박 대표 명의로 공개 사과를 했고 정부와 함께 후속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쿠팡은 이번 사태의 피해자와 피해 범위, 유출 내용을 명확히 확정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